오늘도 가족 집에서 가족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재밌는 미술놀이를 준비를 했어요. 오늘도 함께 재밌게 해봅시다. <laughs> 자, 오늘은요, 어떤 수업을 준비를 했냐면, 우리 5월은 가족의 달이죠. 가정의 달인데, 그래서 우리 가족들을 멋지게 한번 표현해 볼 수 있는 수업을 준비를 했어요. 오늘은 특별히 자연에서 구할 수 있는 예쁜 여러 가지 자갈을 이용해서 한번 표현을 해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가족이 누구누구가 있는지 머릿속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고, 우리 엄마는 뭘 좋아하는지, 아빠는 뭘 좋아하는지, 우리 가족들은 평소에 뭘 하는 걸 좋아하는지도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어요. 자, 일단 먼저 준비물로는 이제 자갈이 필요하고요. 그런 다음에 다양한 털실들이 필요해요. 다양한 실, 그리고 캔버스가 필요하고요. 만약에 캔버스가 없다면은 종이 위에 표현하는 것도 가능해요. 그리고 여러 가지의 색종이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색연필이나 채색도구, 매직 같은 게 필요합니다. 시작을 해볼게요. <laughs> 자, 먼저 여러 가지 돌들을 이렇게 꺼내서 우리 가족들한테 어울리는 모양의 돌을 고르시는 거예요. 일단은 우리 아빠한테 어울리는 까만 돌, 그리고 엄마는 하얀 돌을 해도 좋고, 우리 동생들은 좀 조그만한 아기 돌, 아니면은, 그래서 여러 가지 돌 중에서 어울리는 돌을 일단 고르시고요. 자, 다 골랐으면 먼저 우리 가족들한테 머리카락도 붙여주고, 그 다음에 얼굴도 그려줄 거예요. 그래서 먼저 양면 테이프로, 우리 이거는 엄마가 조금 도와주세요. 여기 머리 위에다가 이렇게 양면 테이프를 붙여놓고, 양면 테이프에다가 우리 엄마한테 어울리는 머리 색깔을 골라서 엄마는 예쁜 핑크색 머리로 해볼까요? 우리 엄마는 머리가 긴지 짧은지도 한번 생각해보세요. 매일매일 보지만 또 새삼 다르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자, 엄마는 머리를 길게 해볼게요. 길게 해서 털실을 적당한 길이로 잘라서 이렇게 붙여주시는 거예요.
양면 테이프에 붙이는 거라서 아이들도 쉽게 할 수 있어요. 짠! <laughs> 자, 엄마가 완성됐고요. 이제 엄마한테 예쁜 눈과 코와 입도 그려줄까요? 색을 골라서 우리 엄마는 평소에 어떤 표정을 짓고 있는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항상 웃어주시는 우리 엄마 완성. <laughs> 자, 일단은 얼굴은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그 다음은 아빠를 한번 해볼게요. 아까랑 똑같은 방법으로 할 거예요. 떼주고 아빠는 초록색 머리카락으로 해볼까요? 조심. <laughs> 짠! 그리고 여기에도 아빠한테 어울리는 표정과 얼굴을 그려줄게요. 이렇게 표현. 만약에 집에 털실이 없으시면 색종이로 이렇게 싹둑싹둑 잘라서 색종이로도 표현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재미있는 표정도 그려주고요. <laughs> 마지막으로 하나 더 표현해볼게요. 이렇게 마지막으로 가족이 더 많다면 더 많이 해볼 수도 있겠죠. 이렇게 했고, 자, 이렇게 일단은 얼굴들은 다 표현이 됐고요. 이제 우리 가족들한테 어울리는 옷을 선물해줄 시간이에요. 이제 옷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옷은 여러 가지 색종이들을 이용해서 한번 해볼 거예요. 먼저 엄마의 원피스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엄마를 여기 올려놓고요. <laughs> 여기 색종이 위에다가 엄마한테 어울리는 옷을 이렇게 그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꺼내서 이 모양대로 싹둑싹둑 자르기만 하면 된답니다.
짠! 엄마 원피스 완성! <laughs> 자, 여기에다가 무늬를 더 넣어주고 싶은 친구들은 여기에 그림도 그려 넣어줄 수 있어요. 단추도 달아주고 주머니도 달아주고, 그쵸? 그래서 엄마가 있었으면 좋겠는 위치에다 이렇게 올려놓으시면 돼요. 그리고 돌을 붙이실 때는 글루건이나 아니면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캔버스에 붙이시면 돼요. 붙이시고, 그리고 여기에 엄마한테 귀여운 팔과 다리도 그려줄 거예요. 그래서 매직을 이용해서 짠! 엄마가 완성됐고요. 색종이 중에서 우리 동생은 무슨 색을 좋아하는지 언니는 무슨 색을 좋아하는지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평소에 우리 동생이 무슨 색을 좋아했더라 하고 어울리는 색을 골라서 해주면 동생이 더 좋아하겠죠. 하늘색으로 이렇게 올려놓고 동생한테도 이런 팔과 다리를 그려주면 돼요. 엄마랑 손을 잡고 있어요. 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빠를 해볼게요. 아빠 어디 갔지? <laughs> 안 되네요. 그러면 우리 아빠는 무슨 색을 좋아하나요? 아빠 모른다면 아빠한테 물어봐도 좋고요. 이참에 아빠는 이렇게 흙으로 아빠는 하고 여기 위에 색칠을 해도 돼요. 아빠 옷에 무늬를 그려줘도 되고요.
그리고 우리 친구 손에 풍선도 하나 달아줄까요? 그리고 이제 우리 가족들이 표현이 다 됐다면 이제 우리 가족들이 무엇을 할 때 가장 즐거웠었는지, 그리고 우리 가족들이 함께 무엇을 할 때 가장 좋은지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래서 어떤 친구들은 우리 엄마랑 같이 가을 운동회에 갔었던 게 생각이 났다고 해서 엄마가 달리기에서 1등을 했다는 추억이 떠올랐다는 친구들도 있고요. 또 아니면 우리 가족들은 같이 바닷가에 놀러 갈 때 가장 즐거웠어요 하는 친구들도 있고, 같이 밥을 먹을 때 제일 좋아요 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한번 그거를 고민을 해본 다음에 여기 주변에 우리 가족들한테 어울리는 풍경이나 배경들도 그려 넣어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캔버스 위에 바로 매직을 이용해서 그림을 그려볼게요. 그리고요. 요즘 날씨가 좋으니까 멋진 공원으로 한번 가볼까요? 우리 가족들이랑. 잔디도 나 있고요. 봄이라서 꽃도 피어 있어요. 또 많이 많이 피어 있고 우리 가족들 다 지금 너무 기분이 좋아요. 그쵸? <laughs> 그리고 엄마 손에 아이스크림도 하나 쥐어줄까요? 우리 엄마는 무슨 맛 아이스크림을 좋아하나? 생각도 해보고요. 엄마한테 딸기맛 아이스크림도 선물해주고요. 그리고 우리 동생은 아직 애기라서 나비를 무서워해요. 그래서 나비를 보고 표정을 잉 하고 찡그리고 있다고 표현해 볼 수도 있어요. 그리고 날씨는 어떨까요? 날씨가 좋으면 너무 좋겠죠? 혹은 우리 엄마는 비 오는 날씨를 좋아해요 하면 비 오는 날씨를 표현해 볼 수도 있고, 선생님은 시원하게 바람이 부는 날씨를 한번 표현해 볼게요. 바람 부는 날에는 구름도 많고, 그리고 바람도 슝, 산들바람도 불어오고요. 그리고 우리 아빠 손에는 맛있는 도시락 가방도 들려져 있고요. 여기 안에 도시락이 가득 들어있어요. 그래서 좀 이따 돗자리를 펴고 가족들이랑 같이 맛있게 먹을 거예요 하고 얘기를 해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색깔을 또 넣어볼 수도 있어요. 예쁜 풍선을 색연필 캔버스 위에는 색연필이나 매직, 연필 다 사용 가능하니까 여러 가지 재료를 이용해서 표현해 보시면 돼요. 그리고 예쁘게 색깔도 한번 넣어볼게요. 색깔은 엄마랑 같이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천천히 재밌게 색칠을 한번 해보면 돼요. 싹싹싹.
이렇게 잔디밭을 색칠하면서도 우리 친구들한테 우리 풀잎들은 다양한 색이 있어 하고 알려주시는 것도 좋아요. 색연필에 보면은 초록색이지만 다양한 색깔의 초록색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비슷한 색깔들이 뭐가 있는지 색연필 중에서도 한번 같이 찾아보고 우리 친구들이 그런 개념을 한번 알아보는 것도 굉장히 좋거든요. 이렇게 드로잉을 하고 채색을 하면서 우리 아이들의 마음도 한번 들여다볼 수 있으시겠죠. 우리 아이들이 평소에 가족들이랑 뭘 할 때 가장 즐거웠는지도 한번 질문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되실 수 있고, 그리고 어떤 시간들을 좋아하는지, 그리고 어떤 활동을 하는 걸 좋아하는지, 그리고 우리 엄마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지 모르고 있는지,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나는 뭘 좋아했더라, 나는 뭘 싫어했더라 하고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laughs> 저는 아직 이걸 붙이지 않았는데 이건 친구들이랑 같이 풀로 붙이셔도 되고 양면 테이프로 이렇게 붙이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가정의 달을 맞아서 우리 행복한 우리 가족을 표현해보는 시간이 마무리가 되었어요. 우리 가족은 우리 친구들에게도 우리 부모님에게도 너무 소중한 존재이죠. 그래서 이 계기로 우리 가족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라면서 오늘 수업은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laughs>